아군이
What the
적을 처치했습니다.
you! 마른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형 꼬리치기 살랑살랑 다 잘해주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땠어요?
와,
지렸어?
Double kill, double kill.
와, 지렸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이 플레이도 멋있지만 갱승제로 징크스 플레이 보여드립니다.
노틸러스? 노틸 보러 가나.
너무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은 잘하는데요, 굉장히?
응?
아, 랭크 게임 자주 안 하시네, 이분.
아, 근데 지금 진짜 이거 랭크 시스템 너무 이상해.
전적
왜 자꾸 다이아가 잡히지?
봤을 땐 딱히 문제는 그렇게 크게 없어. 근데 문제라고 하면은 지는 판에 좀 쉽게 무너진다? 이기는 판에는 굉장히 잘하는데 지는 판에 이렇게 잘해야 되는데 원래 잘 죽네. 질 때는 잘 죽어. 원래 서포터가 평균 데스가 4 넘어가면은 안 좋거든요. 어우. 예, 여기까지 일단은 이 판 끝나고 또 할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싸움이 영 재미가 없네.
이제 애들이 우리를 많이 만나오다니까 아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내가 앞장서야 되는데. 오케이. 1렙 때 이건 발로 싸도 이기니까 가도 된다 이건.
반짝이 그리고 총! 이제 다 죽었어.
뭐지? 대기빵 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디야? 싸우러 가자, 씨벌놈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갑니다. 뭐지?
어?
top은 가야 되거든요? 정례도 가죠. 오케이.
아니야, 프로. 내가 반짝고 넌 총이야.
숨어있다가 너무 대놓고 이거 이렇게 갈게요.
본 거 같은데?
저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괜찮?
퍼스트 블러드.
위에 큰일 났거든요?
좆됐다. 나도 좆됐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뭐야. 뭐 top까지 대기하고 있어.
제가 봤을 때
본때를 보여줘.
가끔씩 게임 날로 먹으려 하다 보면은 한 번씩 크게 자빠질 때도 있긴 해. 너무 쉽게 갈라 했다.
인정.
근데 이거 상대 카직스 정글 개망했을걸요 아마? 혼자서 정글 못 먹을 텐데 W 찍어가지고 바에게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면.
그런가?
갈려 집 갔다 왔다. 포션 사왔다.
적을 처치.
나이스. 그래, 역시 게임은 한 번 망한다고 끝까지 봐야 되는 거야. 화이팅! 화이팅! 이긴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내가 리궁풀 빼놨다고.
응원! 화이팅!
이겨줘.
진이 살짝 느낌 있어요. 하는 거 보니까.
세상의 행복은
너무 아쉬운데? 왜 다 잡은 줄 알았는데 저거.
그 순간에 놓여있지.
Q 쓸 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안 돼!
다 들어가시고요. 아, 나 진짜 건낚시 좋았다.
폰이면 죽어야지!
건낚시.
달달했고요.
아, 근데
여러분 이게 연기예요, 연기. Method 연기.
그냥 집을 갈래? 아니, 너 여기 그냥 라인 밀어놓고 그냥 가라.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아니, 아닌가? 상관없.
형, 기본 중에 기본이죠, 이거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모르는 애들이 너무 많아, 근데. 솔링하다 보면. 알지?
알죠, 알죠.
이게 여러분들 라인이 여기서 쓰레쉬가 먼저 막고 있으면 이게 우리 쪽으로 프리징이 되거든요.
이거 싸운다. 파이팅. 이기는 팀이 우리 팀. 이기는 팀 우리 팀?
어?
적을
나이스. 오, 빨라져. 오! 이기는 팀 우리 팀!
오? 오?
Nice!
나이스.
<laughs> Nice! Nice! Nice!
야, 이주 진짜 장사 잘하네, 그치? 어?
아, 그쵸.
아, 진짜 우리가 딱 풀리는 순간 게임 다 풀려. 인정?
인정. 한 번만 딱 잡으면 된다. 한 번만. 다 필요 없다.
내가 아까부터 이 라인을 유지했잖아. 그럼 존나 좋아. 그치?
너무 아파 보이는데 형 근데?
아, 괜찮다고. 이 라인을 유지하면 상대방이 존나 두려움에 덜덜 떨어야 돼요.
한 번 더 안 오나 이거? 딱 지금 갱라인인데. 이번엔 라인 한번 풀어서 한번 그냥 갱해서 죽이죠.
그럼
딱 마지막 턴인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형님 come on. Come to babies.
와, 피가를 이렇게 깐다고?
도덕책을 잘못 읽었는데 이거. 우리 쪽인데 여기.
잠깐만. 랜턴 대기 해봐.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플래시 돌았어요 서로. 일부러 랜턴 쓰면 상대가 지금 좀 건단 말이야 무조건.
갱모띠 좋다. 갱제형 얼굴 보고 싶다.
아 미니언 오는데 친구?
갱모띠 좋다.
얘 노플.
지금부터 3연승 각방 1000개 어때?
나이스 노플.
지금부터 3연승이요?
테크 좋았다.
오, 좋아요, 좋아요. 야, 각방 1000개래. 3연승 1000개.
3연승이요?
어.
질 수가 없어요 저희 지금 형. 어시. 나이스.
갈려 노플, 갈려 노플.
갈려 노플.
오케이, 오케이, 형님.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너무 좋고요 형님. 아 오늘 그냥 쉬면서 진짜 찍어버리죠 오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질 수가 없어. 아, 쟤 죽었다.
그러니까 오늘 그냥 진짜 별일만 없으면 웬만하면 이기긴 하거든요 오늘. 죽었다 미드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을 너무 안일하게 갔는데.
빨리 궁 있는데 너가 죽을 수도 있겠다 저거.
갱모띠 좋다. 룰레 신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이드 게이드. 내 목숨 바쳐서 너네가 이긴다면 나는, 아 나이스! 날아오로라. 황용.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석행 잘한다.
쟤네 잘하는데요? 어우씨.
아, 본캐 할 때는 룰렛 안 하게요, 형님.
여러분, 텐션은, 형, 걔네 돌아요?
왔어, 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치, 여치. 카직스는 잘 뜨면 메뚜기고, 못 크면 여치예요. 여치, 여기. 노플이잖아요, 얘. 와봐, 와봐, 와봐.
야, 모르겠다. 우리 두 번씩 먹어볼까?
그냥, 쩔뚝하는데 그냥 바로 그냥 채찍으로 그냥 다시 가라. 딱, 어.
아, 너무 잘하는데, 오늘? 미쳤는데, 너?
아, 형과 지금 제 콜라보레이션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형. 네.
그건 맞지.
첫 판에는 살짝 호흡이 안 맞았다가 지금은 그냥 호흡이 그냥 찰떡궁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아칼리짱 오셨다.
제 궁 없을 거거든요, 아마?
내가 징크스는
궁 있네?
너무 아쉽고요. 너무 아쉽고요.
제가 잡을게요, 제가 잡을게요.
너무 아쉽고요.
친구 많이 온다, 친구 많이 내렸다. 아, 피해주고!
너무 아쉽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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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저 말하니!
윗공기는 좀 어때?
이런 개새끼!
정장
하지만, 갈리오가 먹어서 개이득이고요.
아, 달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잘해요.
허허허허. 괜찮아, 이거 갈리오가 먹어서 쌉 이득 중에서도.
게이드.
을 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저희가 다른 팀 편하고 이렇게 됐으면 살짝 애매한데, 이 두 개 살리고, 게임 하면 그냥 진 거야.
인정?
흰도 잘해.
내가 보기에 여기 있을 확률 50%.
여기 있는데요?
반은 맞췄네.
모르고 저말 안 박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실수했어. 저도 너무 높게 깔았어.
제압.
저도 저말 안 썼어요.
너가 끌 줄 몰랐어. 너가 끌 줄 몰랐어.
아, 믿음이 이거 부족하구먼, 이거 지금 내 그랩에.
야, 이거 뒤로 빠져야겠다. 뒤로 빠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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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쉬워. 무빙!
아, 가뿐하지. 이 정도는 뭐.
너무 잘하고요.
너무, 너무 쉽지.
이거 안 가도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감.
자신 저 한 칸을 안 깎고 가는 게 너무 아쉬운데, 그치? 인정?
인정합니다. 14분 전에 타워 돈 다 깎으면은 그냥 이긴 거예요, 그 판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키는 집중력이 있어. 다른 새끼들은 씨발 집 한 번 누르면 그냥 거의 끝에쯤 가면 그냥 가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는 안 가. 얘는 항상 집중하고 있어. 이거 하나 더 밀자.
아, 지금도 이렇게 같이 안 가죠. 원딜 끊겼을 때 버리고 가면 안 돼요. 진정한 서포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포 멸시요.
오케이. 일단 첫 판, 일단 이겼어요. 2연승만 더 하면 돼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오, 싸운다. 화이팅! 이기는 팀 우리 팀. 오케이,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여기 징크스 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미 깠지?
형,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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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턴. 어시, 어시.
어? 없네?
아비. 형, 이거.
방플러라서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이 친구들 또 주제를 모르고 던져.
죽어도 괜찮아, 얘들아. 어.
어?
총싸움 놀이할 사람 여기 붙어라.
나 스펠 하나도 없어.
오케이. 저 도관이 있어가지고 갈리오 노플.
프로를 소개하지.
아래쪽으로 가죠. 아래 위쪽 위험하니까.
여기가.
오케이, 저 뒤로 갈게요.
쏘다 최고의 친구다.
쓰레쉬 너무 섹시하지. 이 정도면은 지금 쓰레쉬 내가 봤을 때 지금 한 넘버 3 정도?
아, 넘버원.
아우.
아,
이거 아칼리가 형 한번 돌려하는 건가? 저거 왜 저기서 저.
여기가 와드거든, 일단. 우리 올라가는 거 알아?
네.
어? 이거를?
크게 쪼일게요, 저.
어, 야, 들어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또라이 새끼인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대각선의 법칙인가? 여기 여치 있었거든요? 여기 더 심하나?
여치.
인정사정 안 봐줘서 미안한데 말이야.
앞에서 라인 밀고 top 가죠, top. 아래쪽 저거 신경 쓰지 말고 top으로 빨리 속도 걸리죠. 그렇게 테니스면 막을까, 이거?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다시 미드로 가죠.
포탑을
뭐.
저기 뭐야?
파괴했습니다.
형이 미리 깔아놨어. 어때?
아, 미래 설계 형. 지렸어요. 뒤에 뭐 이상한 애 있는데요?
쟤 누구?
Top으로 가죠, 그냥.
오케이. 뭐야, 안 터졌어, 씨.
제압되었습니다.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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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포탑을
뭐가.
과연?
파괴했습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돈 많은데 쇼핑 한번 하고 올까요?
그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근데 우리 팀 자꾸 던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니까요. 던지는 게 몸에 익어 있는데 그냥. 급식, 편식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네. 저는 편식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저는 이미 키가 다 컸기 때문에.
너 키 몇이냐?
70이요.
괜찮아. 너는 게임 잘하잖아.
아, 근데 25살인가? 군대 갈 때까지 키 큰다 했는데 키가 안 커요.
아이, 거의 고등학생 때 끝나지.
남자는 군대 갔다까지 큰다 했는데.
아, 근데 그런 사람도 있긴 해.
Bottom 2차 가러 가자, 정레드랑.
아, 근데 나는 쓰레쉬로 갈리오 상대를 존나 하기 쉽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그거 어려워하는 애들이 있어.
아, 저도 원래는 어렵다 생각했는데,
이게 여진만 피하면 되거든? 그냥? 사거리 재고. 그러면 갈리오도 쉬운데.
쓰레쉬가 좀 유리하긴 해요. 갱 잘 부르면은. 2대2 라인전만 보면 쓰레쉬가 괜찮은데, 이제 갈리오가 W 플래시로 갱호응이 사기여가지고, 도관이 있어요. 살짝 그림 안 좋은데요?
아군이
What the?
적을 처치했습니다.
뛰어! 빠른 보이!
적을 처치.
아, 형 꼬리치기 살랑살랑 그냥 잘 해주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땠어, 형?
아, 와, 지렸다.
지렸어?
더블 킬. 마무리.
살랑살랑 그냥, 어? 강아지 풀인 줄 알았어요, 형.
아, 레드 있는 징크스는 죽지 않는다.
아, 섹시했다.
내가 왜 김이남 드는지 알겠지? 존나 사기다.
형, 근데 그니까, 상인이 형은 맨날 그 치속만 들거든요. 치속이 라인이 세다고.
그러니까 치속을 들면 방금 같은 플레이를 절대 못해.
근데 형은 이제 기발 많이 되잖아요.
포탑을
이런 상황 때문에 드는 거야.
그 차이인 것 같긴 해요, 뭔가 좀.
이런 상황이 자주 나와, 레드 들고 있으면.
이게 이건 kiting이 좀 좋고, 치속은 그냥 맞다이가 되고.
<coughs>
그러니까 당장만 보면 치속이 좋은데, 안전빵은 그건 것 같긴 해요.
한동 없지롱.
징크스는 살아만 있으면 돼가지고.
아니, 폭발은 좀 별로더라고.
인정. 초식에 썼으면 섹시했는데. 내가 초식에 그 피지컬이 안 돼, 지금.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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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잡은 것 같은데? 아, 아닌가?
바론까지 먹어버릴까요?
그럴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뭔데?
이 타이밍에 저희가 잘리면 게임 지는 겁니다.
형, 저희 미드 받으러 가죠, 미드.
별 수호자 선정 방식.
코르키가 bottom 받고, bottom 라인 밀어놓고 미드 오면 저희가 다시 미드 밀고, 바론 낚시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렌, 아직 구원이랑 다 있어요. 아이. 얘 노플, 얘 노플. 아우.
와, 너 이렇게 케어가 지려. 그래, 가자.
오케이. 주아는 그냥 그 스킬 쿨이 빨리 돌아서 좋아. 돈도 잘 벌고. 주아가 그 두 번째 역습만 하면은 쿨감이 10%거든요? 쿨감 10%면은 스킬을 10번 쓰면은 이제 한 번, 아니, 뭐라 해야 되지? 어쨌든 그냥 주아가 주아한테 좋은 점이 더 많긴 해.
<coughs>
이거 mid bottom으로 가죠. 이거 키리 top 밀고 집 갔다가 미드 오면 될 것 같아서.
아니, 별 수호자는 왜 꼭 착한 일만 해야 돼? 어?
오케이.
뭐야. 여러분, 그리고 바론 먹었을 때 미드로 가다가 어? 마당슬기?
아, 힘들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바론 먹었을 때 게임 팽팽하다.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미드보다는 사이드가 좋아요.
포탑을
미드는 너무 물리기 쉬워. 양쪽에서 나오거든. 뒤에서 나오고 막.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호, 미칼 좋았고.
미카엘 가뿐하죠?
소환사분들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2연승만 더하고 달달하게 전개 받으러 가자이.
오케이!
가자이.
오케이! 어디?
가자이. 좋다이.
하이!
아, 몇 점 줄라나. 이번 판은 좀 줄 것 같지 않냐? 이젠 좀 줄 때 됐어.
You go.